자, 방정식에서 활용인데요. 뭐 별거 없어요. 야, 얘도 핵심이 뭘까? 밑을 같게 하는 거야, 알겠지? 뭐라고? 밑을 같게 하는 거야. 근데 로그에서 안 풀리면 당연히 뭐가 되겠어?
지수.
지수로 바꿔서 풀면 돼, 알겠지? 됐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딱 한 가지 있어. 어떤 게 있냐면 항상 진수 조건을 잘 따져라야. 항상 뭘 따지라고? 진수 조건을 따져라야. 그 진수 조건 때문에 맨날 틀려. 그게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x 빼기 1은 만약에 로그 2에 아 이거 또 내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 x제곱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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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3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래. 그럼 당연히 얘들은 어? 밑이 같으니까 너랑 너랑 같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그래서 뭐 x 빼기 1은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4 이렇게 풀 거 아니야. 그쵸? 넘어가. 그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인수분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그래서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1 이렇게 딱 쓰고 답이요 이렇게 쓸 거 아니야. 틀린다니까? 틀렸어 이거. 이거 해가 없다야.
그죠?
알겠어? 모르겠지 지금.
진수가 0보다
진수 조건을 따져야 된다. 진수가 무조건 뭐 해야 된다고? 0보다 커야 된다고. 진수가 무조건 뭐 해야 된다고? 0보다 커야 된다고. 그래서 x는 뭐보다 커야 돼? 1보다 커야 돼. 이것 때문에. 얘는 뭔지 모르겠어. 따져보긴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따져볼 거야. 알겠지? x가 기본적으로 1보다 커야 돼. 근데 둘 다 뭐 나왔어? 0, 마이너스 3이랑 1 나왔지? 절대 해가 될 수 없어. 알겠냐? 그러니까 여기서 틀리는 이유는 다 뭐 때문에 틀린다? 진수 조건 안 따져서. 그래서 방정식에서 활용이나 부등식에서 활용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행위가 무조건 진수 조건 써놓고 가는 거야. 알겠지? 그게 가장 핵심이고 그것 때문에 다 틀려. 이 방정식을 못 풀어서 틀린 애들은 없다고. 그치? 또 못 풀진 않잖아. 그 정도 바보는 아니잖아. 그치? 쟤는 그 정도 바보일 것 같긴 해.
왜 그래요?
됐어요? 됐어요?
네.
네, 좋아요. 이렇게 풀면 되고요. 뭐 치환하는 꼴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으니까 문제 나오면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땅땅. 됐요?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그냥 열심히 필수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항상 뭐 해야 된다고? 밑을 같게 만들어야 돼. 알겠지? 항상 밑을 같게 만들어야 돼.
네.
자, 15번. 자, 1번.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1은 로그 2의 6. 이 방정식을 풀래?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행위가 뭐라고? 진수 조건!
깜짝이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행위가 뭐라고? 진수 조건부터 써놓고 가라고. 무조건이. 알겠어?
네.
여기서 진수 조건 뭐야? x는 0보다 크다. 얘는 x 빼기 1은 0보다 크다. 그러니까 x는 1보다 크다. 그럼 얘네 둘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거든. 그래서 따라서 x는 1보다 크다.
네.
이 범위에서만 답을 구하는 거야. 알겠어?
네.
이거부터 체크하고 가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밑이 같은지 봐. 같네? 아싸라 왕구. 밑이 같은 것끼리 더하기니까 진수끼리 뭐 할 거야? 곱하겠지. 이렇게. 맞냐? 그게 로그 2의 6. 그러면 당연히 진수끼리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겠지. 그럼 당연히 전개해서 x제곱 마이너스 x 후룩 넘어가서 마이너스 6은 0이 될 거 아니야. 됐지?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는 0, x는 3 마이너스 2인데 너는 안 돼, 너만 돼, 오, 오, 오. 됐죠? 그래서 이 방정식에는 x는 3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별로 어렵지 않지? 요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요것만 할 줄 알면 돼. 뭐 그 이외에 나머지 것들은 나중에 다시. 알겠지? 괜찮지? 우리 시범 한번 하고 있는 거야. 자, 로그 2에 x 플러스 4 더하기 로그 2에 x는 로그 2에 5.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고? 진수 조건. 알겠지? 무슨 조건? 진수 조건. 여기서 진수 조건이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다지.
네.
여기서 x는 0보다 크다지. 그럼 둘의 공통 범위는 x는 0보다 크다. 이거 암산 정도 되지, 요 정도. 요 범위에서만 푸는 거야. 그럼 밑이 같은 거, 밑이 같은 거, 어허, 어허, 맞아? 여기 로그 2에 5. 그러면 너랑 너랑 같다가 되는 거지.
네.
그럼 결국에 x제곱 플러스 4x 후루룩 넘어가서 마이너스 5는 0이 될 거고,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1은 0이 되겠지.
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5랑 1인데 마이너스 5는 안 돼. 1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해는 x는 1밖에 안 된다고. 됐죠?
네.
자, 그러면 3번. 자, 3번을 봤더니 로그 2의 x 빼기 3은 로그 4의 x 빼기 2, 1 밑. 자, 제일 먼저 뭐부터 쓰라고? 진수 조건. 진수 조건이 3보다 크다. 1보다 크다. 그럼 당연히 둘의 공통 범위는 뭐가 되는 거야? 3보다 크다. 이 범위에서만 푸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봐야 돼. 밑이 같아? 달라, 달라. 그럼 얘는 2의 제곱이니까 2분의 1로 나가겠죠. 양변에 2를 곱해. 일로 가겠지.
네.
맞아? 그럼 얘는 어디로 올라가야 돼? 지수로 올라간다고 이렇게. 됐어?
네.
따라왔어?
네.
따라왔지?
따라왔어? 네. 자, 그럼 당연히 너랑 너랑 뭐 해야 돼? 같은 거지. 그럼 당연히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x 마이너스 1 넘어가면요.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은 0이 될 거고요. 따라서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5가 될 거고요. 따라서 x는 뭐가 될 거예요? 2 또는 5가 될 건데 2는 못 된다고 해. 3보다 큰 거니까. 따라서 답이 5. 됐죠?
네.
다음 페이지 16번. 야, 16번 문제 딱 보자마자 대놓고 뭐 하는 문제 같아?
치환.
치환하는 문제 같지?
네.
그래 안 그래? 야, 잠깐만. 야, 도훈아. 이런 문제가 있어. 이런 문제가 있어. 어떻게 풀래?
제곱.
아, 제곱? 응 하면 반말이고 이 새끼야.
양변에 x를 곱해요.
그치. 양변에 x를 곱하는 게 낫지. 제곱하는 것보다.
네.
그치.
네.
양변을 뭐 한다고?
X를 곱해요.
X를 곱하면 되지. 그치? X 곱해서 방정식 풀면 되지.
네.
그치? 됐지? 오케이? 자, 됐어. 그럼 16번. 1번. 아, 대놓고 로그 5의 x를 뭐 하자는 거야? 치환하자는 거지. 로그 5의 x를 치환할 거야. t로 치환할 건데, 치환하면 무조건 뭐가 생긴다? 범위가 생기는데 로그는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고 안 생긴다고? 안 생겨. 근데 얘들아, 로그 방정식 풀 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라 했어? 진수 조건이라 했지. 근데 이렇게 치환하는 애들은 진수 조건 안 따져도 돼. 치환하는 애들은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진수 조건 안 따져도 돼. 알겠지? 자, 어쨌든 치환하자. 실수 전체가 돼.
네.
네.
그럼 치환하면 어떻게 돼서? T의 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2는 0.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되죠. t-1, t-2. 그래서 t가 얼마인 거야? 1이거나 또는 t가 2죠. 근데 t를 구하는 게 아니라 x 구하는 거잖아.
네.
그러면 로그 5의 x가 1, 로그 5의 x가 2. 그러면 x가 얼마라는 거야? 이때는 5가 되는 거고 이때는 x가 얼마가 되는 거야? 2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둘 다 해가 된다는 거야. 됐죠? 자, 2번. 대놓고 아니, 써자. 로그 3의 x는 로그 x의 9 빼기 1이잖아. 헉! 밑이 똑같아야 되는데 밑이 x인 게 좋겠니? 싫겠지. 그럼 얘는 진수 바뀌면서 뭐? 그치. 로그 9의 x승분의 1, x분의 1이 되겠지. 맞아. 그 얘는 3의 몇 제곱? 제곱일 거고 얘는 밖으로 나가면서 2분의 1 될 거고 그럼 얘는 여기 2가 되겠지. 이렇게 됐죠? 됐어?
네. 네?
A. 그럼 B 해야지.
그럼 당연히 우리는 로그 3의 x를 뭐 할 거야? 치환할 건데 잘 봐. 이 분모 있잖아.
네.
분모 있는 애는 절대 0이 되면 안 돼. 절대 0이 되면 안 돼. 절대 0이 되면 안 돼. 그것만 좀 조심하면 돼. 알겠죠?
네.
이제 그럼 치환하면 뭐가 돼? t는 t분의 2 마이너스 1이지. 자, 어떻게 풀 거야? 양변에 t를 곱하겠지. t제곱, 얘 t 곱하면 넘어가면 플러스 t가 될 거고, 얘 t 곱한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2는 0이죠. 분해 분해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1, 그래서 t가 마 2, t가 2, 1, t가 로그 3, 로그 3의 x, 로그 3의 x가 마이너스 2고 로그 3의 x가 1이니까 여기서는 x가 얼마가 되겠어? 9분의 1일 거고 여기서 x가 얼마겠어? 3이겠죠. 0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 얘네 둘 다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됐죠. 치환하는 녀석들은 뭐가 안 생긴다? 진수 조건 안 생각해도 된다고. 알겠지? 여기까지 알아듣겠지? 요 계산이 좀 빠른 거 빼고는 알아듣겠지? 그거는 네가 좀 로그 좀 공부해보면 알 수 있어. 알겠죠? 자, 17번. 당연히 지수에서도 나왔던 거랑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장이장이 굉장히 비슷해요. 알겠죠?
네.
자, 17번. 패턴이 비슷해요. 보면 로그 3분의 1의 x의 제곱 더하기 2에 로그 3분의 1의 x 마이너스 6은 0인데 이 녀석의 두 실근이 알파랑 베타라 했을 때 알파 곱하기 베타를 구하려면, 그치? 그럼 대놓고 뭐 하는 문제야? 치환하는 문제인 건 알겠지? 치환하면 범위, 그 진수 조건 생각 안 해도 된다고 알겠지?
네.
치환하는 놈은 진수 조건 생각 안 해도 돼.
네.
치환할 건데 당연히 너를 치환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너를 t라고 치환하면 너는 또 t가 될 거고, 맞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네.
t의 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6은 0인데 잘 봐. 이거 2차 방정식이지.
네.
그럼 이 녀석의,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 이게 이 녀석의 두 근은 뭐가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면, 야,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는 이게 x값이지.
네.
x에다가 넣었을 때 는이 성립하는 거잖아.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그 x값인 거잖아.
네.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요 x자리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어. 로그 3분의 1 알파랑 로그 3분의 1 베타가 이 녀석의 두 근이라고. 이렇게 놓는 게 중요한 거야.
네.
이거 지수할 때 똑같이 얘기했었어. 기억나실 거야.
네.
자, 그러면 당연히 진수에 있는 것끼리 지금 뭐 하고 싶어? 곱하고 싶지. 근데 로그인데 진수에 있는 것끼리 곱하려면 둘이 뭐 해야 돼? 더해야지. 그럼 나는 근과 계수의 관계 중에서 두 근의 합을 이용할 거야. 두 근의 합. 로그 3분의 1의 알파 더하기 로그 3분의 1의 베타는 호로록 마이너스 2. 됐죠? 괜찮아? 그럼 밑이 같은 로그끼리 더하기니까 이렇게 될 거고. 야, 성환아!
그럼 얘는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네.
그럼 너 안녕 꺼져 이러면 결국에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가 되는 거요? Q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여기서 핵심이 뭐라고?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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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두 근을 이렇게 놓는 거. 지수할 때도 똑같이 했었어.
네.
그댄 두 근의 곱을 줬었어.
18번. 극딜 맞으니까 별로지. 그냥 현타 오지. 그치? 야, 근데 너한테 이렇게 잔소리 해줄 때, 야, 이거는 사랑하니까 잔소리 하는 거야. 내가 너 싫어하면 잔소리도 안 해. 공부하든 말든 나하고 뭔 상관이야. 그지 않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학원에 나와서 그냥 열심히 수업 듣고 숙제 잘해오고 요런 것만 신경 쓰면 돼. 그지 않아?
감사하죠.
그러니까 잔소리하는 거는, 야, 니네들한테 욕먹을 거 뻔히 알면서 잔소리하는 건 그냥 니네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 야, 니네들이 잘 되면, 야, 니네들이 잘 되면 내 자랑거리가 생기잖아. 니네들은 모르겠지만 난 자랑거리가 생긴다고. 니네가 만약에 규단이가 나중에, 응? 우리나라의 위대한 선생님이 됐어. 방정환은 친일파지.
공정한 친일파예요?
몰라, 친일파일걸? 아, 몰라. 어쨌든 얘가 어쨌든 위대한 선생님이 됐어. 어? 그러면 제가 텔레비에 나왔어. 뉴스에 나왔어. 아, 내가 그거 보고서, 어? 저 새끼? 그 애들한테 얘기할 거야. 야, 그때 그 뉴스에 그 있잖아. 내가 가르쳐서 그 옛날에 그 앉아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시커멓게 앉아가지고 이러고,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봐봐, 저러고 있다고. 어? 만약에, 어? 도훈이가 나중에, 어? 성장해가지고 뭐 스타트업에 유니콘 기업의 사장님이 됐어. CEO가 됐어. 그래서 내가 이제 자랑하는 거지. 아, 야, 니네 요새 그거 아니야? 그 뭐냐? 그 맨날 선전 나오는 거 있잖아. 그 뭐, 야놀자. 야, 저뜨까 야놀자 이거. 어, 그거 만든 애가 임마, 여기 저기 앉아가지고 맨날 그래서요? 모르겠는데 이러는 애야. 이렇게 자랑할 수 있잖아. 그럼 니네들은 나 생각하겠니? 안 하지. 니네들은 원래 생각 안 해. 졸업하고 나면 원래 학생들은 선생을 생각 안 해. 잘 생각해봐. 초등학교 선생님 기억나? 다? 기억 안 나잖아. 닥쳐. 자, 합시다.
당연하네.
합시다. 자, 봐봐. 아까 이런 거 얘기했었지? X 위에 뭐가 보이면, 로그가 보이면 양변에 뭐 하자고?
같은 로그.
같게.
밑이 같은 로그를 양변에 취하면 된다고 했는데, 봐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행위가 뭐라고?
진수 조건.
진수 조건. 항상. 무슨 조건?
지.
진수 조건. X는 0보다 큰 쪽에서만 노는 겨. 알겠죠?
네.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취하는 겨. 여기다가도 밑이 2인 로그를 여기다가도 이렇게 취하면 얘는 앞으로 후루 짭짭 나가겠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결국에는 뭐냐? 로그 2의 x의 제곱이 될 거야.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알아요.
알아들어요.
똑같은 거 두 번 곱한 거니까. 됐뇨?
네.
그럼 얘는 쪼개져 안 쪼개져? 진수가 곱하기니까 쪼개지지?
네.
그럼 어떻게 될 거야? 2 로그 2의 x가 될 거고 얘는 얘는 뭐가 되겠어? 플러스 3이 되겠지?
네.
네.
어머, 이거 모르면 저 새끼 모른다는 표정. 좋아, 아주 좋아.
아, 예, 예.
아주 좋아. 그럼 당연히 로그 2x를 뭐 하겠어? 내가? 치환하겠지?
네.
치환해. t제곱 넘어가면 아, 미쳤나봐 진짜 성환이가. 그럼 인수분해 되지? t-3 t 플러스 1 이렇게. 도대체 흰색 분표 어디 간 거야? 그럼 t가 3이니까.
근데 로그 2의 x의 제곱 아니에요?
어디?
아, 바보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라고?
또 용모가 헛소리 했어요.
아, 얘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
헛소리 했어요.
그럼 똑같은 걸 두 번 곱했으니까 우리 이렇게 쓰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얘가 바로 얘니까 그냥 바로 쓸게. 로그 2의 x가 얼마거나 3이거나 로그 2의 x가 얼마거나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때 x는 얼만겨? 8인 거고 2의 세제곱이니까 8인겨. 얘는 x가 뭐야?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분의 1인겨. 이렇게 됐죠?
네.
2번. 야, 얘도 대놓고 뭐 하라는 거야? 양변이요? 밑이? 5인 로그를 후루룩 후루룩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거지. 그쵸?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요. 맞아? 하면 뭐 이뻐지냐 근데?
그러지?
아, 보자. 2번. 자, 보자. 2 로그. 와, 눈이 나빠져서 잘 안 보여 이제. 늙었나 봐 확실히. 늙었지. 에휴, 늙었지. 늙었어.
갑자기 한탄을 하세요.
늙어서. 야, 이거 이 상태에서 양변에 밑이 5인 로그를 딱 취하면 아름다운 일이 발생해. 미친놈 같은 식이 나와.
네, 아니, 아니구나.
어? 미친놈 같은 식이 나와. 별로 그렇게 아름다운 식은 안 나올 거야. 정말? 아니야. 해보자. 못 믿겠으면 한번 해보자. 밑이 5인 로그를 이렇게 취해봐. 밑이 5인 로그를 취해봐. 이렇게. 다 취했어. 그치? 그럼 얘는 진수가 무슨 꼴이야? 곱꼴이니까 쪼개지겠지?
네.
콕콕콕 막 쪼개질 거라고. 그쵸? 그럼 어떻게 될 거야? 해보고 안 되면, 야, 니들이 가장 나쁜 점이야. 눈깔로만 푸는 거. 되게 나쁜 거야. 그 뭔 소리냐면, 야, 안 될 거 뻔히 알아도 끝까지 가보라고. 거기서 느끼는 게 되게 많아. 근데 니들은 틀렸다 생각하면 거기서 멈추잖아. 왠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거기서 멈춰버리잖아. 그거 수학 못하는 가장 지름길이야. 수학 잘하고 싶으면 틀린 것 같아도 내가 한번 생각하면 끝까지 가보는 거야. 그러면 거기서 느끼는 게 되게 많아. 알겠지? 굉장히 많아. 그리고 그게 맞을 때도 은근히 많아. 알겠어? 지금 이거 틀렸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끝까지 가보고 틀렸으면 어디서 틀렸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고민을 하는 거야. 그게 수학 공부하는 방법인 거지. 가보자 계속. 진수가 곱꼴이니까 쪼개지겠지. 더하기로. 그쵸? 더하기로 쪼개지는데 얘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이렇게 되겠네. 로그 5의 x 곱하기 로그 5의 2. 이거 쓴 거야 지금.
네.
더하기. 얘도 여기 로그 5니까 얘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로그 5의 2 곱하기 로그 5의 x 이렇게 되겠지.
네.
네.
괜찮지?
얘는 또 진수가 고꼴이니까 쪼개지겠지? 로그 5의 6 더하기 얘 앞으로 튀어나가서 로그 5의 x 곱하기 로그 5의 2 이렇게 될 거고, 맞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로그 5의 8 이렇게 될 건데, 맞냐? 근데 너는 2의 세제곱이잖아. 이렇게 맞죠? 자, 얘도 2 곱하기 3이잖아. 2 곱하기 3이니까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아이씨, 그냥 이렇게 쓰자. 로그 5의 뭐야? 6이었지, 6, 6. 맞죠?
안쪽에
자, 봐봐. 눈 뜨고 이렇게 쳐다봤더니 헉, 어머, 대박. 너랑 너랑 어때? 똑같이 생겼지? 너도 어때? 똑같이 생겼지? 안녕 꺼져, 안녕 꺼져 이럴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그지? 그럼 여기 남아있는 게 로그 5의 x 곱하기 로그 5의 2가 될 거고, 더하기 빼니까 없어지는 거 맞지?
네.
얘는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이거 다시 올리자, 8로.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뭐야? 빼기니까 계산 되겠지? 로그 5의 4분의 3 이렇게 될 거 아니야.
4분의 3.
그치? 그 양변을 왠지 이걸로 나누고 싶어, 안 나누고 싶어? 양변을 나누고 싶지?
네.
양변을 얘로 나누면 로그 5의 x는 로그 5의 2, 로그 5의 4분의 3인데, 어? 로그의 나누기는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지. 로그의 나누기가 나오면 무조건 밑변환 공식이야. 밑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그럼 결국에 하나를 합쳐주면서 로그 2의 4분의 3이 될 거고, 맞냐?
네.
그럼 얘랑 얘랑 지금 밑이 똑같아, 안 똑같아? 헉, 다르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얘네 근데 분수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아니, 아, 모르겠어.
어떡하지?
로그 10으로
그치, 로그 10으로 맞추면 되겠지.
네.
자, 이렇게 막 열심히 풀다 보면 답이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올까? 안 나올 것 같은데, 내 생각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올려나? 안 나올 것 같아, 내 생각도. 그럼 어떡하지, 이제?
음.
어? 왜?
저 그 분수에서 그 다음에 어떻게 분수부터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해서 해주세요.
저번에도 설명을 했고.
아, 그러면 안 되겠. 네.
그럼 여기서 뭔가 잘못됐다는 거야. 아씨, 이게 아닌가 보다. 이렇게. 이제 멈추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러고서. 아니야. 아니, 이 과정이 중요하다니까, 니네들한테?
맞아요.
아, 내가 지금 얘기한 게 뻘로 들었니? 야, 이 틀리는 거 자체가 중요하다고.
아니요.
이걸 하면서 니네들이 많은 걸 느낄 수 있다니까, 정말로. 아, 진짜 니네들은 뭐 이렇게. 봐봐. 그럼 어떡하지? 고민스러워서. 어이씨, 봤더니 너랑 너랑 똑같아. 그치?
네.
아, 근데 얘를 봤더니 얘네들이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지? 아, 처음부터 봤으면 참 좋겠는데. 아, 너가 2고 너가 x네? 대박. 그럼 이거 이렇게 될 거지. 이거 전체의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럼 단 너를 뭐 하겠어? 치환하겠지.
네.
너를 뭐라고? 2에 로그 5의 x를 t로 치환할 거야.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얘는 뭐니까? 지수를 치환한 거니까. 로그를 치환한 게 아니라 지수를 치환했잖아. 그럼 얘는 뭐야? t는 0보다 큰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T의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6t 더하기 8은 0이 될 거고 인수분해가 되겠네. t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4는 0이 될 거고, 그래서 t 값은 2이거나 t 값은 4인데, 자, t가 누구였어?
4.
2에 로그 5의 x가 2거나, 맞죠?
네.
2에 로그 5의 x가 얼마인 거야? 4인 거지?
네.
그럼 얘는 2의 1제곱이잖아.
네.
그럼 당연히 얘랑 얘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니까 이때 x는 얼마겠어? 5가 되겠고, 얘는 2의 제곱이잖아. 그럼 너가 너랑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럼 x가 얼마겠어? 25. 그래서 x가 5랑 25 이렇게 구하시면 돼. 됐죠? 19번? 에이, 이거 내가 풀고 있으면 더 이상한 거 아닐까? 연립방정식인데, 에이, 그래, 풀자, 풀자, 풀자. 안 풀어주면 또 이상할 거 아니야. 그래도 풀어줘야 뭐, 한 번 풀어줘야 뭐, 그 있잖아. 그렇지. 딱 봐도 어떻게 쓰겠어? 2 로그 2의 x 맞죠? 더하기 로그 3의 y는 5. 그 다음에 로그 2의 x 마이너스 로그 3의 y는 1 이렇게 됐잖아. 그럼 대놓고 얘를 뭐로? X로. 얘를 뭐로? Y로 치환하면 쉽게 돼, 안 돼?
네.
되지. 쉽게 되지. 둘이 뭐 하고 싶어? 더하면 3x는 6이 되니까 x가 얼마가 돼? 2. 근데 그럼 y는 얼마가 돼? X가 2니까 여기다 집어 x. Y는 1이지.
네.
그럼 x가 누구였어? 로그 2의 x. 걔가 2인 거고 로그 3의 y가 1이니까 x는 얼마? 4. Y는 얼마? 3. 이렇게 구하시면 끝나는 거지. 굳이 이거를 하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됐죠? 자, 20번. 허허. 로그를 포함하는 녀석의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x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a 플러스 3은 0. 얘가 무슨 근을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 얘가 중근을 가져? 어? 얘 몇 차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이지? 그럼 2차 방정식 중근을 갖는다? 판별식이 0이다. 그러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판별식 쓰면 되잖아. 그럼 x의 계수가 뭔데? 마이너스 로그 a지.
네.
그럼 걔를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는 어차피 없어질 거 아니야. 마이너스 4 a c.
이게 뭐가 된다고? 0이 된다. 됐냐?
네.
네.
그럼 열심히 딱 봐도 얘를 뭐 하겠어?
치환.
치환하겠지.
네.
치환해도 범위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안 생겨.
전개하면 플러스 4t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따라왔지? 별로 어렵지 않잖아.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6, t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죠? T는 t가 누구였어 원래? 로그 a지.
네.
자, 로그 a가 6 마이너스 6 성환아. 로그 a가 2.
이요.
여기 밑이 10이 있는 거잖아.
네.
네.
그럼 a는 뭐야? 10의 마이너스 6승. 밑이 10에 있는 거잖아. a는 10의 제곱.
100이요.
그래서 a 값이 될 수 있는 거 두 개 다 되겠다. 됐죠?
네.
네.
이제 얘네들이 뭐하래? 곱하라 했으니까 곱하면 10의 마이너스 4승이 되겠죠?
네.
됐냐?
네.
자, 마지막
마지막이다.
21번. 야, 이걸 내가 풀고 있으면 더 이상한 거라고 하지 않았니?
맞아요.
이거는 그냥 뭐라 그랬어?
그냥 대입.
그냥 어떤 문자가 뭘 의미하는지만 잘 판단해서 열심히 뭐 하시면 된다 그랬어? 대입만 잘해서 계산 문제, 완전 계산 문제. 이거 언제적 문제라고? 선생님이 고등학교 시절에 한창 유행하던 시절이고 요새는 아예 안 나오는 유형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고등학교 시절에 얘가 무조건 수능에서 4점짜리 나왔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 3점짜리로 내려가더니 요새는 아예 나오지도 않아. 그 내신에만 잠깐 잠깐 나와. 알겠죠? 너무 쉬워서. 자, 그럼 보자. 온도가 T0야. 그쵸?
네.
온도가 물체를, 온도가 K인 실내. 아, 실내 온도가 뭐야? K지. 얘는 물체 온도인 거지.
네.
맞아? 그 T분 동안 놓았을 때 물체 온도. 아, 얘 처음 물체 온도구나, 얘는. 처음 물체 온도가 T0인 거, 그치? T분 후에 물체 온도가 T인 거지. 그냥 이것만 따지면 된 거야. 뭔지만 파악하면 돼. 그래놓고 식 있잖아. 이야, 가벼운 마음으로 식을 써주십시다. 이렇게 됐죠?
네.
자, 그랬을 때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집어넣어 봅시다. 문제에서 뭐라 했어? 온도가 120도인 물체를. 그러면 누가 120이라는 거야? T0가 120이라는 거지. 얘가 120. 네가 120인 거야. 그쵸? 온도가 20도인. 아, K가 20인 거야. 그럼 K에다 20 집어넣으면 되지, 이렇게. 됐어?
네.
네.
몇 분 동안?
30분.
T가 30인 거야. 여기다 30. 그럼 당연히 뭐 물어보겠어? 너 물어보겠지.
네.
됐냐? 문제에서 뭐라 했어? 물체 온도. 그치? 얘 물어봤잖아. T분의 물체 온도. 됐냐?
네.
그럼 대입해서 계산만 하면 된다고. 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100이지. 뽀로롱.
양변을 마이너스 15로 나누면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
마이너스 2요.
마이. 우주류 검사. 그게 뭐야? 빼기로 바뀌겠네. 로그 t-20 가로 쳐라. 이거 나중에 헷갈린다.
네.
네.
빼기 로그 100이니까 로그 100은 10의 제곱이잖아.
네.
그럼 얘는 밑이 10인 거니까 얼마겠어?
마이너스 2요.
2가 되겠지.
네.
맞아? 근데 얘 넘어가서 얘랑 계산하면 0이 되겠지. 그럼 따라서 얘가 얼마라는 거야? 1! t-20이 1이라는 거지.
네.
t가 얼마라는 거야? 21. 이렇게. 됐어?
네.
야, 뭔가 어려운 것 같지만 그냥 결국에 뭐 하는 거야? 그냥 지금 선생님이 야, 니네는 거기다가 그냥 이렇게 문제 읽으면서 얘네가 뭐야? 그러면서 그 문자에다 니가 얼마고 니가 얼마고 니가 얼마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시간 누구 그냥 계산만 하면 되는겨. 알겠지? 이거 이상하다. 이상하다고 뭐. 그래서 열심히 니네들은 방정식 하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 부등식 마무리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드디어 새로운 단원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토요일 날 드디어 새로운 단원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